네, 발전 문제 255번입니다. 다음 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았대요. 자, 여기 보니까요. 1차 방정식인데요. 해가 무수히 많대. 그럼 이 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는 0x가 0의 꼴로 정리가 되어서 x가 어떤 수든 다 가능했었을 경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좌변에 보면 x1차식과 우변에도 x1차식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섞여 있네요. 그래서 x가 있는 애들을 모아줄 건데 일단 왼쪽은 그냥 그대로 썼고요. 오른쪽은 ax 더하기 1x니까 x가 있는 것만 모아줬고요. X가 없는 것 a제곱 마이너스 3a라고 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녀석을 이항을 할 건데 a 더하기 1x가 공통이니까 a 더하기 1이 a 더하기 1x로 묶어주고 a 빼기 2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이거 이항했을 때 이거 전체로 묶어준 거니까. 그래서 여기 a-3이 됐어요. 근데 오른쪽도 a, a 빼기 3이잖아. 그러면 a가 3이었을 때 왼쪽도 0이 되고 오른쪽도 0이 되니까 a가 3이어야만 해가 무수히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때 이 녀석을 구하래요. 자, a가 3이니까 2x-6이 0인 고 따라서 x는 3이라는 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